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린란드의 공식 문양 북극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북극은 혹한의 기후 조건과 극단적인 생태 환경을 가진 곳입니다. 몇 달씩 계속되는 백야와 극야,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는 바다와 하천, 먹을 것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서식 환경 등으로 생명체가 살기에 너무 가혹한 곳입니다. 하지만 이곳에도 삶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생명체가 바로 북극권을 상징하는 북극곰입니다. 북극곰은 바다와 얼음에서 사냥하고 번식합니다. 북극곰의 학명은 우르수스 마리티무스, 즉 바다곰인데요. 지역에 따라서는 흰곰 또는 얼음곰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북극곰은 갈색곰에서 떨어져 나온 종이지만 바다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서 얼굴이 작아지고 어깨도 좁아졌으며 발가락 사이에는 부분적으로 물갈퀴가 있습니다. 최근 알래스카 지역에서 9일간 687km를 쉬지 않고 헤엄친 북극곰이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몇몇 나라에서는 북극곰을 해양 포유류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북극곰의 털은 흰색에 가깝지만 피부는 검은색입니다. 흰 털은 하얀 얼음 위에서 사냥하기에 유리하고 검은색 피부는 체온을 지키기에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북극곰은 바닷속 활동이 많기 때문에 고래처럼 두꺼운 피하 지방층을 쌓아 체온을 유지합니다. 북극곰은 임신한 암컷만 얼음 동굴을 파고 겨울잠을 자면서 새끼를 낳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누이트의 얼음집인 이글루는 북극곰의 얼음 동굴과 매우 비슷한 구조라고 하네요. 북극곰이 북극을 대표하는 생명체이다 보니 그린란드는 정부의 공식 문양으로 북극곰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989년 이 문양이 채택될 당시 원주민들은 오른손잡이처럼 표현된 북극곰 모습에 이의를 제기했다고 합니다. 원주민들은 북극곰이 왼손잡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극곰을 만나면 곰의 오른쪽으로 피해야 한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결국 원주민들의 의견이 받아들여져 그린란드 정부 문양은 북극곰의 왼쪽 앞발이 위로 올라가 있는 것으로 변경되었답니다. 오늘은 그린란드 정부의 문양 북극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